역대상 10장 블레셋 사람들과 이스라엘이 싸우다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다가 길바산에서 죽임을 당하여 엎드러지니라. 블레시의 사람들이 사울과 그 아들들을 추격하여 블레시의 사람들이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고 사울을 맹렬히 치며 활쏘는자가 사울에게 따라 미치며 사울이 그 쏘는 자로 말미암아 심히 다급하여 사울이 자기의 무기를 가진 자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어 그것으로 나를 찌르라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이 와서 나를 욕되게 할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나 그의 무기를 가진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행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며 사울이 자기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러지니 무기 가진 자가 사울이 죽는 것을 보고 자기도 칼에 엎드러져 죽으니라 이와 같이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그온 집안이 함께 죽으니라 골짜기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이 그들의 도망한 것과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다 죽은 것을 보고 그 성업들을 버리고 도망하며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거기에 거주하니라. 일튿날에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죽임을 당한 자의 옷을 벗기다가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길부와 산에 엎드러졌음을 보고 곧 사울의 옷을 벗기고 그의 머리와 갑옷을 가져다가 사람을 블레셋 땅 사방에 보내 모든 이방 신전과 그 백성에게 소식을 전하고 사울의 갑옷을 그들의 신전에 두고 그의 머리를 다곤의 신전에 단지라. 길랏 야베스 모든 사람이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듣고 용사들이 다 일어나 나서 사울의 시체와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거두어 야벳으로 가져다가 그곳 상수리나무 아래에 그 해골을 장사하고 7일간 금식하였더라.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나라를 이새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역대상 11장 언 이스라엘이 헤브론에 모여 다윗을 보고 이르되 우리는 왕에 가까운 혈족이니이다 전에 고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출입하게 한 자가 왕이시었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있는 왕에게로 나아가니 헤브론에서 다윗이 그들과 여호와 앞에 언약을 맺으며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예루살렘 곳 여부스에 이르니 여부스 땅의 주민들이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여부스 원주민이 다윗에게 이르기를 내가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나 다윗이 시온산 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 성이더라. 다윗이르되 이 먼저 여부스 사람을 치는자는 우두머리와 지휘관으로 삼으리라 하였다니 수르야의 아들 요압이 먼저 올라갔으므로 우두머리가 되었고. 다윗이 그 산성에 살았으므로 무리가 다윗성이라 불렀으며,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두루 성을 쌓았고 그 성의 나머지는 유압이 중수하였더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다윗에게 있는 용서의 우두머리는 이라 아니라. 이 사람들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윗을 힘껏 또한 나라를 얻게 하고 그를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이는 여와께서 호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신 말씀대로 함이었더라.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수요가 이러하니라. 항몬 사람의 아들 야서부함은 30명의 우두머리라 그가 창을 들어 한꺼번에 300명을 죽였고 그 다음은 야호와 사람 도도의 아들 엘라살인이 세 용사 중 하나이라. 그가 바스담님에서 다윗과 함께 있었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그곳에 모여와서 치니, 거기에 보리가 많이 난 밭이 있더라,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되, 그가 그밭 가운데에 서서 그 밭을 보호하여 블레셋 사람들을 죽였으니, 여와께서 호큰 구원으로 구원하심이었더라. 삼십 우두머리 중세 사람이 바위로 내려가서 아들남 구울 다윗에게 이를 때에, 블레셋 군대가 르바임의 골짜기에 진쳤더라 그때 다윗은 산성에 있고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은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다윗이 갈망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꼬 하매 이세 사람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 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고 이르되 내 네, 하나님이여, 내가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생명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갔던 이 사람들의 피를 얻지 마시리까 하고, 그들이 자기 생명도 돌보지 아니하고 이것을 가져왔으므로 그것을 마시기를 원하지 아니하니라. 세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유아베아우 아비세는 그세명중 우두머리라 그가 창을 휘둘러 300명을 죽이고 그세명 가운데 이름을 얻었으니 그는 둘째 세명 가운데 가장 뛰어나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나 첫째 세 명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갑셀 용사의 손자 여호야다의 아들 분하야는 용감한 사람이라 그가 모압 아리엘의 아들 둘을 죽였고 또눈올때 함정에 내려가서 사자 한 마리를 죽였으며 또 키가 큰 애급 사람을 죽였는데 그 사람의 키가 다섯 규빗이여 그 손에 든 창이 배틀체 같으나 그가 막대기를 가지고 내려가서 그 애급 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죽였더라. 여호야다의 아들 분화야가 이런 일을 행하였으므로 세 용사 중에 이름을 얻고, 30명 중에서는 뛰어나나 첫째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다윗이 그를 세워 십이 대장을 삼았다라. 또 군사 중에 큰 용사는 요아베하고 아사이가 베들레헴 사람 도대의 아들 에라난과 하롤 사람 삼묵과 불론 사람 헬레스와, 두고와 사람 이케스야 아들, 이라와, 아나도 사람 아비에셀과, 호사 사람 십부계와, 아오와 사람 일레와, 느도바 사람 마하레와, 느도바 사람 바나야들헬릭과 베냐민 자손에 속한 기부아 사람 리베아들 이데와 비라돈 사람 브나야와 가스 시내가에 사는 후레와 아르바 사람 아비엘과 바룸 사람 아스마웻과 살본 사람 엘리아바와 기손사람 하셈의 아들들과, 하랄사람 사계아들 요나단과, 하랄사람 사갈의 아들 아이암과, 우레아들 엘리발과, 무게랄사람 헤벨과 불론사람 아히야와 갈멜사람 헤스로와 에스베의 아들 나하레와, 나단의 아우요엘과, 하그리아들 미팔과, 암몬사람 셀렉과, 수리아의 아들 요압의 무기 잡은 자 베로사람 나하레와, 이델사람 이라와, 이델사람 가렛과, 엘사람, 우리아와 알레아들, 사박과, 로벤자손 시사야들, 곧로벤자손의 우두머리, 아디나와, 그 추종자, 3 0명과 마가야들, 하안과 미덴사람, 요사박과, 아스트라사람, 우시아와, 아로엘사람, 호탐의 아들, 사마와, 여엘과, 시무리아들, 여디아엘과, 그야오, 디스사람, 유하와, 마이 사람 엘리엘과 엘람의 아들 여리베와 요사위아와 모압 사람 이드마와 엘리엘과 오백과 무소밭 사람 야아쉘이더라